코엑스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반갑습니다. 베테랑 1, 2에서 전석으로 연기했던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지금 보신 거죠? 네, 전 죽었어요. 3는 안 나온다는 얘기죠. <laughs> 그래서 안 만들지도. 난 죽었으니까. 반갑습니다. 아, 좀 추워졌죠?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한다고 했지 지금 부른다고 얘기 안 했어요. 내가 들어오라고 해야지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이야. 마이크가 권력입니다. 그러니까 말 잘해야지. 자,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이렇게 공휴일 날 시간 내주셔서 베테랑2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네. 주변 분들한테 잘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날씨가 네, 참 많이 선선해졌어요. 네. 그러니까 가을 맛도 나고 이제 그럽니다. 가을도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형사 역을 연기한 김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휴일에 저희 베테랑 2를 보시는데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오늘부터 일교차가 정말 심하다고 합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돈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예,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엄청난 그 무대인사 피케팅을 뚫고 앉아 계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쵸? 고생했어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예, 류승완 건강해. <laughs> 너무 잘 보이는데, 우리 감독님께서 그 영화 촬영 때문에 또 지금 해외에 오늘 또 출국하셔가지고 못 오셨습니다. 그리고 무대 인사는 네, 참여하시는 뭐 배우분들도 그렇고 다들 스케줄이 있으셔서 가능하신 분들은 참석하시고 또 다른 촬영이나 일정 때문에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못 오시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무대 인사하면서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미소로 지어주시면서 저희를 환하게 환대해 주셔서 이렇게 행복하게 무대 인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 또 여러분들의 거침없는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무탈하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집까지 안전하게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저희 베테랑 <laughs> 베트남이라 그럴 뻔했네. 베테랑 로고가 찍혀 있는 라면과 그리고 반창고, 예, 밴드예요. 대열 밴드. 그리고 키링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앉아 계시면 저희가 안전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자.